모동숲을 짤막하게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2020년 3월 20일에 발매를 앞두고 있는 모여봐요 동물의 숲은 무인도 이주 플랜이라는 새로운 설정을 가지고 있습니다. 새로 시작하면 캐릭터를 커스터마이징하고 살게 될 섬을 고르게 됩니다. 고를 수 있는 지도는 4개며 전작보다 면적이 조금 증가했고요. 플레이어가 남반부, 북반부를 정할 수가 있습니다. 가장 큰 특징이라면 계절이 서로 반대라는 점이 가장 큰 특징이 되겠네요. 전작과 마찬가지로 역 수상비행기 색은 4가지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새로운 섬에 도착하면 신규 주민 2명과 콩돌 밤돌이를 따라갑니다. 간단한 설명을 듣고 콩돌이에게 텐트를 받습니다. 마음에 드는 곳에 텐트를 설치할 수 있습니다. 또 주민들의 텐트 위치도 플레이어 여러분들께서 직접 정해줄 수가 있습니다. 집 설치가 다 되었다면 재료 수집을 할 수 있도록 제작대와 도구들을 빠르게 만들어줍니다. 도구를 다 만들었으면 이제 파밍의 시작입니다. 마일리지 포인트를 차곡차곡 모아 섬으로 갈 수 있는 티켓으로 바꾼 뒤 자유롭게 재료를 수집할 수 있는 섬으로 이동해줍시다. 파밍이 자유로운 섬으로 가서 파밍을 시작합니다. 여러가지 과일과 재료, 섬에 살고 있는 곤충과 물고기 등을 잡아 쉽게 돈을 마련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. 위험한 곤충들은 이번 작품에도 존재합니다. 벌, 타란툴라, 전갈 같은 곤충들은 플레이어를 공격해 기절시키기 때문에 그러니까 조심해야겠죠? 물론 여러분들께서는 트레일러에서 흔하게 볼 수 있는 예쁜 마을 모습만 보셨을 거라 생각합니다. 하지만 평화로운 이 게임은 체납 게임이라는 걸 잊어서는 안됩니다. 마을 주민과 너굴은 체납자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. 뭐야, 얜 아직도 자냐?